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저녁 뉴스데스크 부산입니다. 커피 애호가들의 성지인 부산에서 특히 영도는 커피섬이라 불릴 정도로 커피 산업이 활발하게 성장하는 곳입니다. 올해도 이 영도에서 커피 축제가 열려 전 세계 십여 개 나라 구십여 개 업체가 찾아 다양한 커피를 선보였습니다. 김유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커피를 즐기려는 시민들로 행사장이 북적입니다. 직접 내린 커피를 맛보기 위해 부스 앞에는 줄이 길게 늘어섰고 바리스타의 설명을 들으며 맛과 향을 음미해봅니다. 아이들은 커피를 천연물감 삼아 그림을 그려보기도 합니다.
현장 신청을 해서 저희가 직접 커피를 로스팅하는 체험을 했었는데 지금까지 처음 해본 경험이라서 아주 재밌었습니다.
올해로 육 회를 맞은 글로벌 영도 커피 페스티벌에는 부산 지역 업체는 물론 전 세계 십여 개 나라에서 구십여 개 업체가 찾아 커피를 선보였습니다.
서울에서 제주도까지, 해외에서는 일본에서 아프리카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글로벌 영도 커피 페스티벌을 즐기고 있습니다.
커피 애호가들의 관심이 쏠리는 가운데 이번 축제는 내일까지 이어집니다. 한편 일요일인 내일 부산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아침 최저기온은 십삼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를 기록하겠고 순간 최대 초속 이십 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민아입니다.